안녕하세요. 장투스입니다. 여러분, 제가 드디어 장기투자 1년 차가 되었습니다. 저는 2024년 2월부터 불규칙적으로 뱅가드 S&P500 ETF를 매수해오다 작년 말부터 정기적으로 적립식 투자를 하고 있죠. 현재까지의 VOO 누적 보유수는 19주로 제 나름대로 차근차근 모아왔습니다. 감회는 딱히 없습니다. 일단 지난 1년은 규칙적으로 투자를 하지도 못했고 수익률이나 수익금도 드라마틱하다고 말하진 못하겠네요. 지금까지의 1년은 그저 워밍업 수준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갈 길이 멀죠. S&P500 적립식 투자는 솔직히 체계적인 투자 계획이 필요하진 않습니다. 지속해서 ETF를 적립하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요. 그럼에도 지난 1년 동안 제 나름의 투자 목표를 설정하고 투자 자금 마련을 위한 계획도 세웠던 시간이었습니다. 간혹 마음이 급해질 때가 있습니다. 적립식으로 매수할 때마다 정체되어 있는 듯한 수익률과 수익금을 보고 있자면 답답한 마음이 드는 것도 사실이죠. 요즘 가뜩이나 일주일에 한 주씩 매수하고 있어 수익률이 점차 낮아지고 있는 게 이상하게 기분이 좋지 않습니다. 낮아지는 게 당연한 건데도 말이죠. 요즘 환율까지 너무 치솟았죠. 앞서 저는 환율 이런 거 신경 안 쓰고 그냥 무지성으로 매수하겠다고 했는데 솔직히 저도 인간인지라 환전하는 순간마다 금액을 안 보는 것은 아닙니다. 당연히 신경이 쓰이죠. 그럼에도 앞으로 더 성장할 것이라는 것에 믿고 기대하면서 순간순간의 기분을 잠재우고 있습니다. 장기 투자를 하고 장기 투자와 관련된 유튜브도 이렇게 하고 있지만 사실 저의 일상생활은 투자와 거리를 두는 편입니다. 매일 출근하고 퇴근하며 운동하고 산책하고 먹고 마시고 쉬는 게 전부죠. 장기 투자를 결심하고 1년 동안 투자하면서 제 나름대로 느낀 건 장기 투자자라면 투자를 나의 일상생활과 다소 거리를 두는 것이 좋다는 생각입니다. 이유는 계속 차트 들여다보고 환율 신경 쓰고 하다 보면 오히려 화만 나고 답답한 감정이 더 커지더라고요. 보다 차분하게 좋은 생각하면서 성실하게 투자하고 그저 하루하루 열심히 살아가는 게 현명한 것 같습니다. 비록 이제 1년이지만 앞으로 2년, 5년, 10년이 될 때까지 성실하게 꾸준히 투자해 나가 보겠습니다. 긴 여정도 이렇게 유튜브로 꾸준히 기록으로 남기면서 또 여러분과 공유해 나가겠습니다. 장기 투자 1주년을 자축하면서 이번 영상을 마칩니다. 저의 장기 투자 1주년을 축하해 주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녹화 날짜인 오늘 2025년 2월 10일 기준 저는 장기 투자 12개월 차이고요. 현재 보유 중인 뱅가드 S&P500 ETF 누적 보유수는 19주입니다.
지금까지 수익률은 6.93%이며 원화가치 평가 손익은 140만 8,293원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존부하십시오. 감사합니다.